달콤하고 행복한 일들이 생기겠네요. 사업적이거나 이성의 친구도 만나게 되겠습니다. 행복이란 도전하는 자에게 기회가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안녕하세요. 명도선녀당 인사드립니다. 무더위와 장마에 찜질까지 하시느라 지칠 때입니다. 애청자 여러분들의 건강과 안녕을 신령님전 기원 드립니다. 오늘은 아침부터 잔뜩 흐린 날씨인데 일단은 시원하게 출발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하반기 소띠 운세입니다. 그래서 소띠분들 하반기에 좀 어떤 어, 운기의 흐름과 어떤 변화가 있을지 선생님께서 한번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육십일 년 신축생 남자분들의 갑진년 하반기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좋은 일이라면 의식주가 안정되는 때이니까 직장이나 사업에 청신호가 들어왔고요. 친구나 여친도 생길 때이며 잔치에 초대받는 일들이 생기겠으며 음력 팔월에 경사도 따르겠습니다. 그리고 조심하셔야 할 일들이라면 음력 유월과 구월에는 몸수 건강과 깜짝 놀랄 일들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빗길 교통 안전에 신경 쓰셔야 하겠습니다. 육십일 년 신축생 여자분들의 갑진년 하반기 운세는 남자분들이 좋은 일이 많은 반면에 우리 여자분들은 뒤에서 구설이 따르기도 하고요. 마음 상하는 소리를 듣는 억울한 일이 발생할 수 있으나 일일이 시비를 가리면 긁어서 부스럼을 만드는 꼴이 될 수 있으며 못 들은 척 넘어가는 것이 일을 무마시키는 길입니다. 직장이나 사업 등의 변동수가 생기시고 친한 분과의 이별도 발생하게 되는 울적한 일들도 발생할 때입니다. 하반기 음력 유월과 구월에는 장거리 여행을 삼가시고 또 예감, 직감이 남다른 분들이신 만큼 기분 안 좋은 날은 될 수 있으면 외출은 삼가시고 올 하반기만큼은 조신하게 지내시는 것이 다음 해에 오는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찬스라고 생각하십시오. 사람의 운노라 날씨처럼 흐렸다 개기도 하고 비도 눈도 왔다가 스르륵 녹는 것처럼 희로애락이 변화하기 때문에 인생을 운전하듯 즐기신다면 아마도 행복한 삶을 사시는 즐거운 일들이 따르지 않을까요?
인생의 드라마는 결국 내가 만든다고 봅니다. 신축생 우리 여성분들의 무사 안녕과 행복을 기원하면서 힘찬 응원 보내드립니다. 화이팅입니다. 다음은 칠십삼 년 계축생들의 갑진년 하반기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남자분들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요. 하반기에는 전진하기보다는 후퇴가 더 이로울 때입니다. 직장에서도 또 사업면에서도 친한 지인들과도 헤어지는 안타까운 일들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기분 좋게 헤어지면 좋지만 꼭 마음의 상처를 남기고 떠나가니 조용한 이별을 기다리는 기분이라고나 할까요? 아무쪼록 지혜를 모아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특히 음력 유월을 조심하시고요. 칠월은 돈이 나가는지 낯 붉힐 일들을 조심하세요. 그리고 음력 팔월에는 좋은 일들이 생길 때이니 헤어짐이 있었다면 좋은 분들을 만나는 달이니 사업적이거나 이성의 친구도 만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동짓달 음력 십일월에 달콤하고 행복한 일들이 생기겠네요. 다음은 칠십삼 년 계축생 여자분들의 갑진년 하반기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계축생 여성분들은 직장에서 인기가 올라가고 대우받는 일들이 발생하겠으며 이직이나 창업 등 자격증도 획득할 수 있는 좋은 때이나 한편으로는 본의 아니게 이사나 이직을 해야 하는 일들이 발생하기도 하는 희비가 엇갈리는 일들이 생기기도 할 때이니 위기는 피하시고 기회는 잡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팔십오 년 을축생 남성분들의 갑진년 하반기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남성분들은 결혼이나 이성 간의 교제도 이루어지고 사업이나 영업에도 청신호가 들어올 때이기도 하지만 좋든 싫든 간에 합의 봐야 할 일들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만났던 사람과 헤어지기도 하고 새로운 인연이 생기기도 하는 물갈이라고나 할까요? 기대반 설레반이시겠습니다. 팔십오 년생 여성분들의 갑진년 하반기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부터 올해까지 이별수가 보여서 힘든 해입니다만 직장도 아슬아슬하고 이직을 고민해 볼 수도 있으니 보스 기질이 있어서 체면에 내색은 잘 못하여 더욱 고민이 커지는 것 같습니다. 사업, 영업, 장사도 구상해 보고 위기를 탈출하기 위한 모색을 다방면으로 하시겠으나 기회가 내년에 오기 때문에 올해는 자중하시고 연구와 노력의 시간으로 황색등이 켜져 청신호를 기다리는 타임이라고 생각을 하십시오. 첫째도 둘째도 건강이니 허리나 척추 또 관절 등 건강 체크를 잘 하신다면 바닷물의 조수가 그러하듯 들어오고 나가는 운때를 잘 맞추어 하시고자 하는 모든 일들을 실수를 줄이고 성공률을 올릴 수 있는 행복한 일들이 더 많아지지 않을까요? 친구도 사귀고 이성 간의 만남이나 취미 생활을 하시면서 기분 전환도 힘쓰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건강이 제일입니다. 다음은 구십칠 년 남성분들의 갑진년 올 하반기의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에 이별수가 있었다면 여친이 생길 때이며 결혼 운까지 들어있으니 행복이란 기다리기보다는 도전하는 자에게 기회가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문서운도 따르니 부동산 매매나 매입 등이 가능하여 시도하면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직장 생활도 원만하겠으며 사업, 장사도 무난하여 마음이 편한 갑진년 하반기의 운세가 되겠습니다. 어쨌든 사랑하기 좋은 때이니 결실을 맺어지는 행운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구십칠 년생 소띠 여성분들의 올 하반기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에는 결혼운도, 남친도, 문서운도, 이사운도 마음먹은 대로 일이 순행하셨다면 올해는 잠시 황색 신호가 켜져 대기하시는 운세이니까 답답함을 극복하시어 다음 해에 돌아오는 홍복을 기대하시는 마음으로 지루함을 위안 삼으시기 바랍니다. 삶이란 마음먹기에 따라 충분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젊은 날의 청춘은 세상을 마음껏 달릴 수 있는 행운의 시절이지만 낭비는 하지 마십시오. 멋진 일들이 넘쳐나시기를 명도선녀당이 기원드리며 올해는 겸손과 미덕이 불행을 줄이는 비결이라고 봅니다. 구독, 좋아요도 여러분들의 행운을 불러다 드릴 겁니다. 원하시는 모든 일들이 술술이 풀리고 기쁜 일들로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